이곳은 스페인 몬세라트 수도원입니다. 바르셀로나에서 한 1시간 정도 거리고요. 대단합니다. 그 바위가 굉장히 아름답고 특이한데요. 이 바위의 모형을 가우디가 건축에다가도 많이 적용을 했습니다. 특히나 그 사그라다 파밀리아 대성당의 이쪽 바위들의 모습을 많이 응용해서 건축을 했죠. 몬세라트 대성당입니다. 여기 해발 한 700고지가 넘고요. 굉장히 높은 지역입니다. 여기서는 이 바위만 보이지만 멀리서 보면은 굉장히 몇 배 더 웅장한 곳입니다. 저쪽으로는 이제 그 푸니쿨라 탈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저렇게 푸니쿨라로 해서 올라가면 몇 분 안으로 타서 올라갈 수가 있고요. 저쪽 수도원 뒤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걸어서도 한 1시간이면 충분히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장엄하고 아름답습니다. 이곳 몬세라트 수도원에도 이렇게 아래쪽에 기차가 들어옵니다. 산악열차죠. 해발 700고지가 넘는데도 이렇게 전철이 있습니다. 아마도 이제 바르셀로나 쪽으로 가는 기차로 알고 있거든요. 아름다운 곳입니다. 오늘 3월 2일인데 갑자기 날씨가 엄청 추워졌습니다. 바르셀로나 쪽, 스페인 이쪽 남부 쪽은 굉장히 따뜻한 지역인데요. 오늘부터 갑자기 추워졌어요. 무지 춥네요. 성당에 종소리가 울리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몬세라트 수도원입니다. 진짜 아름다워요.
스페인 몬세라트에서 안도라로 가는 길입니다. 굉장히 이쁜 길이네요. 저희들은 오늘이 3월 3일이고요. 날씨 살짝 춥습니다. 안도라 가는 길인데 안도라 이제 한 61km 남았습니다. 몬세라트가 굉장히 아름다웠거든요. 그쪽으로 해서 이제 안도라 가는 길입니다. 스페인은 벌써 봄이 와가지고요. 굉장히 파릇파릇합니다. 길이 굉장히 아름다워요. 이제 우측이 보이는 산이 이제 피레네 산맥의 일부입니다. 프랑스하고 스페인을 나누는 산맥이 피레네 산맥인데요. 피레네 산맥에 이제 들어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길도 좋고, 길은 이제 한국 길 같아요. 멋있어요. 저쪽 한번 보여주세요. 진짜 좋습니다. 피레네 산맥입니다. 들어왔고요. 이쪽으로 우측으로 보시면 또 이렇게 호수가 댐이죠, 댐. 댐 저기도 멋있네요. 아름답습니다. 진짜 아름답습니다. 자, 이제 산이 높아서 터널이 또 하나 나오네요. 이렇게 캠핑카를 타고 가다 보면 캠핑장에도 들를 수 있지만 파크포나잇이라든지 여러 앱으로 보면은 무료 차박지, 그 다음 물을 얻을 수 있는 곳, 그 다음에 세탁을 샤워를 할 수 있는 곳 등등 다 나오거든요. 세탁도 하고 샤워도 하고 물도 채우고 물도 버리고 그럽니다. 그리고 캠핑장에 가면은 거의 모든 걸 다 할 수가 있고요. 캠핑장에는 거의 대부분의 캠핑장이 세탁은 거의 유료고요. 샤워는 유료인 경우가 있고 무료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 물 채우는 거는, 물 채우고 버리는 거는 어떤 캠핑장이든 간에 다 무료고요. 샤워, 유료나 무료, 세탁은 보통은 다 유료입니다. 그래서 며칠에 한 번씩 캠핑장 가기도 하고 좀 위험 지역에 차를 세워놓고 어디 관광 갔을 때 불안할 경우에는 캠핑장에 차를 세워놓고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가게 되고요. 위험 지역이 아니고 괜찮은 곳 같으면 주차해 놓고 나서 관광 다니고 그럽니다. 여기 안도라에도 보니까 굉장히 점수가 좋은 지가 하나 있어서 거기 화장실도 있고 쓰레기통도 있고 다 있는 무료 차박지가 있어 가지고 거기에서 또 하룻밤 잘 예정입니다. 그리고 내일 프랑스 툴루즈로 갈 예정입니다. 스페인에서는 북부 스페인 쪽에서도 꽤 오래 있었고 이번에 와서 모로코에서 나와서도 스페인에 한 오늘까지 18일째인가 이렇게 됩니다. 스페인은 다 합쳐서 지금 한 달 훨씬 이상 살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 날이네요. 참 아쉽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는 제 입장에서는 스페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작은 나라 안도라 공국입니다. 스페인과 프랑스 사이에 있는 피레네 산맥 안에 있습니다. 굉장히 작은 나라인데요. 이 나라는 관광이 주수입이고요. 면세품, 면세 쇼핑이 유명하고 모든 제품이 다 면세거든요. 면세, 그 다음에 이제 그 스키로 유명하고요. 나라는 굉장히 작습니다. 이게 이제 중심가 쪽인데요. 굉장히 야경이 굉장히 이쁩니다. 저기 멀리 보면, 네, 지금 3월 3일인데도 눈이 많이 보이죠? 눈이 많이 와 있습니다. 안도라 공국입니다. 중심가 쪽이거든요. 아, 매우 이뻐요. 야경이.
아담한 도시입니다. 굉장히 이쁘네요. 작은 나라인데 이렇게 바로 피레네 산맥 속이라 굉장히 스키장도 많고 눈도 많이 내려 있습니다. 아, 멋있는 풍경입니다. 안도라 공국입니다. 저 뒤쪽으로는 프랑스 쪽이고요. 옆쪽으로는 스페인입니다. 스페인하고 프랑스 사이에 있는 피레네 산맥 속의 작은 나라입니다. 안도라 공국이에요. 아, 눈이 뭐, 원래 이제 눈을 못 봤는데 멀리서 안 봤었는데 눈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눈. 아, 눈이 많이 쌓여 있네요. 남쪽에만 있다 보니까 눈을 못 봤는데요. 이렇게 피레네 산맥으로 오니까 눈이 아름답게 펼쳐져 있습니다. 멋있는 풍경입니다. 아, 아름답습니다. 스페인과 프랑스 사이에 있는 피레네 산맥 깊숙이 안도라 공국이라는 작은 나라가 있습니다. 지금 그 위쪽 스키장 쪽으로 올라와 있고요. 대단히 전망이 아름답습니다. 이 안도라는 관광 수입이 주 수입이고요. 스키장 그리고 면세품 이쪽으로 굉장히 발전돼서 수입이 그쪽에서 이제 나오죠. 저희들은 어제 안도라 공국에 하룻밤 잤고요. 오늘 조금 더 가면 스페인 국경 쪽이랑 이제 아름답다고 그래서 거기 잠시 들릴 예정이고요. 이렇게 보면 이 막대기 하나가, 빨간 막대기 하나 보이죠? 이게 눈이 워낙 많이 오니까 눈 올 때 찾을 수 있도록 이렇게 빨간 막대기들 이렇게 꽂아놨습니다. 도로상에. 워낙 많이 눈이 오기 때문에 이 지금 막대기 높이가 한 3m 가까이, 한 2m 한 7, 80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눈이 많이 오니까 눈이 깊이 쌓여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막대기를 계속 세워놨습니다. 저쪽에도 보이시죠?